사고를 바꿔야 돼요. 자, at에 삼십 개 뜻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어. at은 원래 하나의 사고가 있는 거예요. in에 삼십 개 뜻이 있는 게 이고, 아까 go가 삼십 개의 뜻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사고에 따라 했잖아요.
하나,
가다와 견디다 하나라 했잖아. 다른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그 출발점이 있고 도착점까지 갔는데 그 모든 과정까지 다 어? 어? 계속 가는 것을 go라 그런다 했잖아. 밑에 있는 뜻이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걸로 다 이해할 수 있어요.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하나의 사고가 있는 거예요. 네. 그럼 이것도 하나, 이것도 하나.
하나, 하나,
그러면 다른 것도 다 하나. 오십 개면 오십 개만 알면 돼.
아, 백 개만.
동사도 백 개면 백 개만 알면 되는 거야. 네? 한 단어에 하나의 사고만 알면 된다. 그걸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여기서는. 응? 응. 이걸 하셔야 된다니까. <laughs> 이거 엉뚱한 데 가셔가지고 <laughs> 고생하고 계셔. 자, 그럼 지금부터 전치사. 전치사 들어갑니다. 자, 그래서 웬만한 공부한 사람들은 제일 어려운 게 전치사. 어? 제일 어려운 게 전치사라 그래. 공부 이제 영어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은. 근데 우리는 요거 하면 제일 쉽고 재미있는 게 전치사예요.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, 전치사.